매너의 정의와 중요성. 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매너는 일상생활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요소인데요. 그럼 매너가 무엇이고 왜 중요한지, 그리고 상황별로 어떤 매너를 지켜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1. 매너의 정의. 먼저 매너란 무엇일까요? 매너는 사람들 간의 상호작용에서 상대방을 존중하고 예의를 지키는 태도와 행동 방식을 말합니다. 이는 사회적 규범과 관습에 기반하며 각 문화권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매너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하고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2. 매너의 주요 요소. 매너를 구성하는 주요 요소로는 예의, 배려, 정중함이 있습니다. 예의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공경하는 태도로 말과 행동에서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배려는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필요할 때 도움을 주거나 부담을 덜어주는 태도입니다. 정중함은 겸손하고 친절한 대화를 나누고 행동하는 것으로 적절한 언어와 공손한 몸짓이 포함됩니다. 3. 상황별 매너. 그렇다면 다양한 상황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매너는 무엇일까요? 일상 대화에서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경청하세요. 지나치게 큰 목소리로 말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식사 자리에서 식사 예절을 지켜주세요. 예를 들어 입을 다물고 음식을 씹거나 개인 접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음식을 적당량 덜어가고 남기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공공장소에서 줄을 서는 규칙을 지키고 큰 소리로 떠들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게 행동하는 것이 매너입니다. 온라인에서 상대방의 사생활을 침해하지 마세요. 악성 댓글이나 무례한 발언은 삼가야 합니다. 4. 매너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매너가 왜 중요할까요? 매너는 단순히 예의 범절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매너를 잘 지키는 사람은 신뢰와 존중을 받을 뿐 아니라 원활한 의사소통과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매너는 연습을 통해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것이며 다른 문화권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까지 포함됩니다. 이처럼 매너는 우리 모두가 더 나은 관계를 만들고 서로를 배려하며 살아가게 도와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통해 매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